박치기 공룡 대 크레이지 꼴박쑈 마지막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모데카이저가 좀 바보가 될 수 있겠다라는 부분들 좀 말씀해 주셨고, 아, 우리 맹솔진님도 함께 자리해주고 계십니다.
아, 아, 네.
아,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죠.
오랜만에 보네요.
어, 오랜만에 뵈는 얼굴.
네, 이때부터 굉장히 강한 조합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 위치가 재밌어요.
오, 제이스가 오고 있는데,
어, 예.
오!
와, 애쉬궁이!
어? 근데 이게 근데 이게 비고 위에 있거든요?
근데 이거 카시가 호응이 되나요? 잠시만요. 와, 애쉬가 점멸로?
와, 애쉬가 잡아갑니다.
와, 밑으로 한번 밀어내고요.
러너 퍼스트 블러드.
와!
와!
아니 이건 난리가 난 게 비에고는 유충 먹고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벽에 딱 가뒀고
어, top갱, top갱.
이거라도 먹자.
이거라도.
이거라도 먹자.
야, 이거
이거라도
요!
위치가.
먹자거든요. 먹어도 사실 별로 그렇게 맛있지 않아요.
던 지나갑니다.
못 먹었어요.
야, 이거 무조건 해야 된다.
이거
이게
야, 궁 키고.
그래도 어?
어, 드리블.
어, 예.
웨이브 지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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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시만요.
와!
으아! 교환!
던화수월!
그것도 문제긴 해요.
그러네요.
우와,
오.
자, 카정, 카정.
잠시만요.
플레임.
일단 카정을 가.
카정을.
어, 소프가디!
아! 이거 빨려 들어가면 다 죽어요.
와! 크게 킬 가져갑니다.
자, 근데 이거 여기서 킬 더 안 나오면 top이
어, 제이스!
잠시만요. 제이스, 와!
와!
아니, 소라!
어, 소름!
위야 미친!
와, 이걸 못 밀어!
데려갔어요. 데려갔어요.
그리고 화장실로 따라와.
데려갔어요.
화장실로 따라와! 나오는 건 나만 나와!
우와!
그리고 bottom의 이 바루스 말자의 씨씨기가 어 무섭습니다.
어.
어, 자크?
어, 자크가 근데 라콩
어, 어,
자크?
선수가
예, 지금 때릴 게 있나요? 오, 네.
어, 끌어당겼고.
우와!
근데 앞에서 박나나 탱킹.
깊어요. 깊어요. 깊어요.
와! 어, 라콩이 역으로 터져요. 살았고.
자, 그런데 여기서
역으로?
나서스.
반격이 되나요?
나서스!
나서스.
나서스!
되나요?
나서스!
나서스.
자, 터졌고요.
아, 뒤에 제약!
자, 비에고도.
아, 실프도!
비에고.
아, 소풍한디가 실프! 완전 밀어냈어요! 플레임 잡히고! 귀환할 수
여긴 어디?
살짝 살짝.
있을까요? 귀환할 수 있을까요?
난 누구?
순간이동.
잠시만요. 큐 위치.
큐큐큐 갑니다.
아, 아,
와, 박치기 공룡. 앞과 뒤가
어?
어, 너
분단되는 상황.
이거는, 이거는,
따라와. 너
잠시만요.
저, 당연히 모데는 일 대일로 안 되는데,
화장실로 따라와. 어, 못 때렸어. 아무것도 못 때렸어.
근데
하지만 친구가,
뒤를 알고 있었지만
밖에서
친구가, 야, 내 친구 소루.
나왔더니 친구가 기다려. 나왔더니 친구가 기다려.
부담스러워지는 시간이 점점 오고 있는데, 오, 부담감이.
어? 이거, 어, 오,
어, 궁을 켜서 밀고 있어요.
이야,
스텝 바이 사키.
그쵸, 그쵸.
음, 와.
오, 카시?
와, 또 그냥 개초딩 성공했어요.
어, 너 일로 와. 너 따라와.
또 그냥.
너 따라와.
근데 옆에
안 죽으면 내 친구가 잡아준다?
오, 오,
사람이
어,
오, 오.
어, 저거 살려보내면
예.
바론 압박을 좀 주고 싶은 것 같은데요?
바로 압박? 바로 압박 쳐버리자.
어, 쳤어요?
어, 근데 봤거든요.
와, 이거 소위 말하는 에바, 엘아이 바론이거든요.
오, 쳤어요. <laughs> 어, 근데 엘아이
에라이 바론.
이거 에반데.
바론인데 속도가 좀
어, 이러면 미드가 또 주도권이 나가거든요.
네.
또 들어간 것 같아요.
어?
오, 예.
근데 멀리서 맞아서
어, top도? Top?
와, 한번 참았다가 궁 날려주고.
자, 그래도
어, 위험하죠?
근데
이번 잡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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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둥지 옆이긴 하거든요.
위험하죠? 텔? 어, 이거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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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남아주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안 죽어? 왜 이렇게 안 죽어?
모대 모대 모대
근데
잡긴 잡았어요.
모대 모대.
오히려 델타곤 모데카이저까지 죽으면,
소풍아니.
어어어, 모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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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버티면은, 하지만 말자가 잡아냈고요.
어, 이거 위험해요. 소울읍 제이스 합류. 난전이에요, 난전이에요.
근데 이거 전멸로 넘어온 선수들 너무 많은데?
바로 합류. 어, 또 또 빨아빨아.
와, 잠시만요, 이거 또 또 대역전의
아니 이거 잠시만요.
나서스가
드라마가 쇠약 쇠약
나서스
나서스가
쇠약.
뚝배기.
와!
더나수월이 나서스가 해주는데요.
아니 이게
한 방에 거역수가 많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항상 맞고 시작해요.
와우. 오, 제이스 poking.
이럴 때 이럴 때 이런 거 이런 거.
제이스 poking. 오, 소울읍.
재정비해야죠.
오, 귀환을 아.
아, 안 끊겼고 끊었지만 어?
오, 플레이.
어어어어 어, 어, 네.
어? 잠시만요. 어, 발개가 뭐라고?
오, 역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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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으로
어, 발개.
어,
역으로
어, 싸우나요?
잠시만요.
역으로 역으로
싸우나요?
어, 근데
역으로 역으로.
제이스! 제이스!
자크가!
제이스!
아, 자크가
와, 제이스!
제이스!
미쳤어요!
와!
제이스!
제이스! 소울 다운!
제이스 죽었어요! 와, 못 갈아입었어요.
어?
일단 모데카이저가 잡고
자, 근데 여기서 애쉬가,
잠시만요.
소풍합니다.
애쉬와 카시오페아가, 애쉬와 카시오페아가 뒤집을 수 있나요?
딜하고 바로 스딜. 와, 이거 크레이지 꼴박조가 일단 딜을 받고 카시오페아 살았어.
카시오페아, 카시오페아, 카시오페아.
카시오페아, 카시오페아,
카시.
자, 라일라이, 라일라이.
라일라이.
카시오페아, 카시오페아.
묻히면서, 묻히면서.
친구들아 도와줘.
얼음화살, 라일라이.
어, 러너와
이거 카시도 근데 조심해야 돼요.
얼음화살, 라일라이.
미드 정 미드 원딜 남았어요.
어, 묻었어요, 묻었어요, 묻었어요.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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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한 번 더 묻죠.
우와,
Slow,
침묵 침묵
킹풍 갔니?
slow, slow, slow.
침묵 slow slow 침묵.
어? 어, 잠시만. 러너 선수 죽었고.
와, 소풍한 뒤에 말자 스킬이 들어가 있어요. 잡혀요.
아니, 셰프까지.
와, 이걸 용이긴 합니다.
와, 에이스.
그렇습니다. 안 터져요, 한 방에.
네, 안 죽거든요. 어,
오,
어, 어,
어, 어, 어, 어,
와, 발자국.
자, 흡수 잘하긴 했는데.
잠깐만요. 오, 예.
와,
와,
오,
그 와중에 흡... 제이스가 오히려 고립됐는데.
오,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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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제이스 위험해요.
깊어요.
나서스,
제이스 깊어요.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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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나서스, 나서스, 나서스.
와, 한 방에 터뜨렸어요.
잠시만, 이거 쫓아가면, 쫓아가면 나서스 강력!
어, slow slow.
나서스!
오른궁.
쇠약.
나서스!
어, 데려갔어 데려갔어 데려갔어. 라콩을 데려갔어.
자, 말자가 저걸 잡긴 좀 어렵거든요.
근데 카시오페아 옵니다.
카시오페아 등장했어요.
카시오페아 옵니다.
어, 근데 이거
어, 가시궁
본대, 본대, 본대.
이거 뒤에
위험해요.
온내나, 온내나!
다 죽어요, 다 죽어요.
으아!
모데카이저 쇠약당했어요.
모데카이저가 나서스한테!
와!
와, 더나수월. 어, 뒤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다음에 억제기 정도?
예, 억제기까지.
네, 억제기.
억제기까지.
이 정도네요.
사용을 먹었는데 한타를 지고.
많은 걸 보여줍니다.
맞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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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
글쎄요, 이거 이게
던. 던. 아,
어?
깔끔하게 정리가 된다면,
이거는 또 변수겠는데요?
자, 피업 안 되나요?
에이,
근데
이것도 변수. 어, 싸워요?
제이스를?
제이스를
어, 스킬은 빗나갔지만
어, 일단 스킬 안 맞았습니다. 제이스! 제이스!
잡아낼 것처럼 보이고요.
잡았어요. 옷 갈아입고.
제이스 옷 갈아입고 뒤쪽
근데 옷 갈아입은 제이스?
자, 오른이 지금
라인에
우와!
카시가 터뜨렸어요.
카시오페아 다운! 러너! 러너 프리 딜!
카시가 죽었습니다.
러너 프리 딜, 크케 프리 딜!
바루스. 오, 오.
오!
와.
누구 장기자랑이 더 먹힐 것이냐.
사실 지금 붙으면 확률적으로 크레이지 꼴박쇼가
어?
오, 이게 애쉬가 방금
오, 예.
어, 이니시 그냥 열어요.
자,
애쉬.
어,
이니시
어, 점멸
전멸.
점멸 딱 뺐고요.
피해주고 애쉬 점멸.
어, 자크 먼저.
자, 제이스가 비에고 밀어냈거든요.
어, 묶였어요.
어,
아,
이니시를 해야 되는데 자크가 먼저
어,
이러면 상황이 안 좋습니다.
터져요.
어, 어, 아, 텔포 빨랐는데요.
어, 자크 버려. 어, 순간이동.
근데 이거 살리는 게 맞나요?
아, 잠시만요.
자크가 오, 글쎄요.
잡아냈고요.
우와, 그나마 카시오페아가 서로 간의 목숨을 건
자, 누가 마크할래?
아, 이게
누가 마크할래? 비에고 어딨어? 비에고 어딨어?
나,
봤어요?
비에고 위치 체크됐고, 아, 근데
남재가
봤어요.
이거 천천히 치면서 제이스 바루스.
모데카이저, 모데카이저가 데려갈 수 있을까요?
어, 말자, 말자,
어, 말자, 말자.
모데카이저!
말자.
말자가, 말자가 죽겠는데요.
어, 근데
어,
늪,
모데카이저가
잠시만요.
늪이에요, 늪. 오, 예.
어, 기다리고 있어요. 찾고 있어요.
자, 바로
오, 이거.
어딨냐?
치고 모데카이저가 찾으러 갑니다.
어딨냐? 어딨냐?
일로 와!
와!
데려갔죠.
화장실로
버스트,
데려갔어요!
따라와!
버스트!
으아!
먹었습니다.
와! 너 화장실로 따라와!
네가 화장실에서 뭘 할 수 있는데?
여기는 내 화장실이야! 이건 안 되거든요!
아!
장로의 브레스가 역류하고 있습니다.
네가 돌면 뭐 할 건데?
으아! 온다! 온다! 역류가 온다!
오, 오,
으아! 온다!
와! 브레스!
와!
와!
으아!
브레스!
역류한다!
브레스!
기, 김은나무지 크레이지 캐리쇼!
끝까지 반반이었던 싸움.
누가 여기 초파리 좀 치워줘!
아, 녹여요. 자크 녹이면 되죠.
라인, 라인 안 좋으시죠?
안 돼!
아, 제이스 깔끔하게 마무리.
야, 브레스! 에이스! 자, 삼 세트 접전 끝에 크레이지 꼴박쇼가 사 강 첫 번째 경기 승리합니다.
지지!
체제.
와, 너무 재밌는 경기.
와.
야, 이렇게 올라가나요?
역전에 역전에 역전.
경매 때 그 또 수많은 얘기들이 있었죠. 소풍 아니 이렇게 경매해서 되냐?
음.
<laughs>
원딜 이렇게 해가지고 너가 팀장으로서 사 강 위로 올라갈 수 있냐? 수많은 얘기들이 있었는데 증명해냅니다.
번개의 신에서 경매의 신으로.
와.